완전한 죽음으로 세올, 죽은 자의 거처, 음부라는 뜻입니다. 이 단어는 샤알, 요청하다, 구하다, 간구하다라는 뜻입니다. 주님께서는 완전한 죽음으로 임하셨다는 것을 의미하면서 선택받은 자들을 위하여 이 차적 죽음이 오지 않도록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간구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 차적 죽음까지도 주님께서 모두 담당하시고 영원한 죽음에 있던 자들을 생명의 자리로 옮겨달라고 하나님께 부탁하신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주님께서 하신 예언의 예표가 어디 있습니까? 요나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요나서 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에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 삼 일 동안 있게 됩니다. 이때 여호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대답하셨다는 것입니다. 또한 요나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자신의 음성을 들으셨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스올의 뱃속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스올이 완전한 죽음으로 표현하고 있는 셰올과 같은 단어입니다. 어, 완전한 죽음 하면 셰올인데요. 어, 히브리 원어에서는 어근이 있어요. 어근은 뿌리를 찾아가는 거예요. 어디에서 왔는가? 어근을 보니까 샤알, 기도하다라는 뜻이에요.
아멘.
그러니까 무조건적으로 이건 셰올, 지옥이다라고만 풀면 안 된다는 거죠. 반드시 사전을 통해서 어근을 찾아봐야 됩니다. 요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입니다. 요나가 삼 일 밤낮으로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을 예수님은 자신에게 비유하여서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고 있지만 예수님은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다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이 표적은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물고기, 큰 물고기 뱃속에서 있었던 것 같이 예수님께서도 밤낮 사흘 동안 땅속에 있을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럼 우리가 깨달을 것은 예수님은 지옥으로 내려간 것이 아닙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삼 일 밤낮을 하나님께 간구한 것처럼 예수님께서도 선택받은 백성들을 위하여 이 차적 죽음이 이르지 않도록 하나님 아버지께 간구하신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헬라어로 카테르코마이, 동사, 분사, 과거, 수동태, 주격, 중성, 복수, 내려가다, 뭐뭐에 도착하다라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완전한 죽음까지 내려가셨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완전히 죽지 않으면 부활도 없습니다. 예수님은 이미 구원받은 백성들을 위해 완전한 죽음까지 내려가셔서 부활될 것이 예정되었고 작정되어졌습니다. 과거 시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스스로 완전한 죽음까지 내려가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획에 의하여서 완전한 죽음까지 내려가셨다가 완전하게 부활하셨습니다. 수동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철저하게 선택받은 백성들을 위하여 오셨고 선택받은 백성들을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이렇게 땅 속에서 완전한 죽음으로 삼 일 동안 계시다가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자들은 더 이상 이 차적 죽음에 이르지 않게 된 것입니다.
아멘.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사도신경을 고백한다는 것은 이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사도들은 많은 신앙의 후손들에게 이것을 가르쳐 주려고 사도신조를 만들었습니다.
아멘.
다서, 다시 살아나시고 쿰, 동사 칼 완료 남성 삼 인칭 단수, 일어서다 확정되다 거주하다 정하다 복구시키다라는 뜻입니다. 예수님 일 차적 죽음과 이 차적 죽음에서 다시 일어나신 것은 능동태 성부 하나님의 계획이면서 이미 확정된 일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고 구속사의 경륜입니다. 이렇게 하시지 않으면 선택받은 자들이 절대 살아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부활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우편 보좌에 앉게 해 주셨습니다. 완료 시제를 사용합니다.
아멘.
죄인의 모양으로 이 땅에 보내셨다가 영원한 만왕의 왕으로 복귀시키신 거죠. 이것을 미리 하나님은 정하셨습니다.
아멘.
로마서 일 장 삼 절 사 절 말씀에 예수님에 관하여 말하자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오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신 분입니다. 성결의 영은 영원한 죽음에서 계셨다가 하나님께서 성령님과 함께 계시는 깨끗한 영인 영화의 모습으로 부활하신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선택은 받았지만 죽어 있던 자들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부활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살아난 자들에게 영화의 몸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신 것입니다. 바로 나에게는 영화의 몸으로 부활하신 주님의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어, 여기서 중요한 것을 하나 또 발견합니다.
어, 일 차적 죽음을 말하고 있는 단어는 어, 메트, 동사 칼 완료 남성 삼 인칭 단수, 어, 무트예요. 죽음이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이 차적 죽음을 나타내는 단어는요, 어, 셰올. 어, 셰올인데요. 어, 칠오팔오 코드번호요. 이 세올이라고 하는 이 단어 사이에 전치사가 있어요. 벤. 벤은 미베인, 뭐뭐로부터, 죽음으로부터 라는 뜻이에요. 뭐뭐 사이에라는 전치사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일 차적 죽음과 완전한 죽음인 이 차적 죽음의 그 사이에서 있다가 하나님께서 완전하게 부활시켜 주셔서 살아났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지옥에 있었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은 사도신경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런 상태를 중간기 상태라고 하는데요.
아멘.
카톨릭에서 말하는 연옥이 아닙니다. 주님이 재림하실 때까지 부활되기 전에 잠자고 있는 상태를 말씀하고 있어요.
아멘.
예수님은 제일 먼저 이런 상태에 가셨다가 하나님이 부활의 첫 열매로 부활시켜 주셨습니다.
아멘.
구원받은 나도 예수님처럼 이렇게 죽음의 장소에 내려갔다가 때가 되매 하나님의 부활시켜 주셔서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럼 사도들은 왜 스올로 내려가셨다고 고백하고 있을까요? 유대인들은 삼 일 만에 예수님이 부활한 것을 인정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어, 그 말씀이 요한복음 십일 장 십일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에서 나사로의 부활을 말씀하고 있기 때문이죠. 얼마든지 살아날 수 있는 상태에서 살아났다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이죠. 잠시 잠을 자다가 다시 살아난 것을 가지고 부활했다고 호들갑을 떤다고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말할 수 있기 때문이죠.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것이 절대 아니라는 것을 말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완전한 죽음으로 내려가셔서 완전히 죽으셨고 이곳에서 하나님이 부활시켜 주셨다는 것을 신앙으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어느 누구든지 예수님의 죽음에 토를 달지 못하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도 이렇게 사도신경을 고백하면 조금의 의심도 없이 완전한 죽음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은 나의 일 차적 죽음과 이 차적 죽음을 몸소 담당하셨습니다. 그래서 나에게 영원한 죽음이 임하지 않도록 하나님께 간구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나에게는 절대 죽음이 임하지 못합니다.
아멘.
사탄의 흑암의 권세가 아무리 강할지라도 예수님께서 사망의 모든 짐을 담당하셨기 때문에 나에게는 영원한 죽음이 임하지 못하게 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합니다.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선택받은 자들의 일 차적 죽음과 이 차적 죽음까지도 완전하게 담당하셔서 무덤에 장사 지내셨습니다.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주님 때문에 둘째 사망을 당하지 않고 생명책에 기록하시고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구 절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 계시록 이십 장 오 절에서 육 절의 말씀, 십이 절 말씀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생명의 부활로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복으로 천국에 들어가는 엄청난 축복을 주셨습니다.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